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아, 구약 팔십사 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믿고 어, 섬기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멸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의 힘과 정성을 다하여서 사랑하고 그 앞에 헌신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이 사무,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렇게 만물, 말을 하고 문명이 어, 발달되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인간들이 절망하고 또 좌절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과학, 과학은 극히 발달되어서 우주를 어, 오가면서 또 우주 개발을 외치는 이러한 시대에 조그마한 바이러스 때문에 온 인류가 선진국, 후진국 말할 것 없이 온 인류가 고통당하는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인간이 한없이 연약한 존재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늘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살아가는 것이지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무언가 할 수 있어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오늘 육백육십이 명 이제 확진이 되었는데, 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교회는 비대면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하고 또 이것이 또 언제 끝날지, 어, 정부에서 이 코로나십구 종식 선언하기까지는 우리가 늘 조심하고 또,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본적인 사회인으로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어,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로, 어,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고 또 믿음의 사람으로서 정말 인간에게만, 인간의 노력에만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긍휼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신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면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어, 표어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우리는 너무나 암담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하나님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이 땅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표어를 가지고, 어, 이천이십 년을 시작했습니다. 아, 회복하시는 하나님, 오늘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지금 어떠한 형편에 있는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어떤 고통과 어떤 괴로움을 겪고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 우리의, 어, 삶의 고통의 문제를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인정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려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 존전 앞에서의 삶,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의 삶을 회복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지만 언젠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는 것이 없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내 모든 삶 가운데 임재하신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우리가 회복할 때에 주님께서 날 지켜보고 계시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든지 행동을 할 때든지 모든 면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옷가짐이라든지 말, 말하는 것이라든지 행동하는 것이라든지 늘 조심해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가, 내가 함부로 말해서 될 사람인가 아닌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의를 지키면서 살아가야지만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 앞에서 몸가짐이라든지 행동가짐이라든지 말, 말하는 것이라든지 우리가 더 이렇게 조심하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 존전 앞에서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이 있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옷 매무새를 좀 고치고 말하는 것을 고치고 행동가짐을 고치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을 늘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코람데오, 하나님 존전 앞에서의 의식이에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두려워하는 것보다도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다라는 의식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코람데오, 하나님 존전 앞에서의 의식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얼마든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잠시 잠깐 사람들과 타협해서 적당하게 어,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사람들과의 타협이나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보다도 우리가 결코 피할 수 없고 타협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 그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회복해야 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에 있을 때든지 직장에 있을 때든지 사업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먼저 회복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지켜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을 살아요. 두 번째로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거예요. 삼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절망 가운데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해요. 슬픔 중에 환난 중에 질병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이 이제 중한 병을 얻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이 멀지 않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그 장면을 그렇게 기록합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말해요. 울면서 부르짖었다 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 지금까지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을 주님과 동행했던 그 삶들을 기억하시고 나를 불쌍히 보시고 나를 살려주셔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주님의 영광을 살겠습니다라고 기도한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기도는 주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기도는 기적을 창조하는 능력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많은 책을 썼던 이엠 바운즈라는 목사님이 있는데 열한 권의 기도에 관한 책을 썼어요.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하나님의 거룩한 창고를 여는 열쇠가 기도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기도가 무엇이냐? 기도에 대해서 수없이 많은 정의들을 하면서 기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창고를 여는, 거대한 창고를 여는 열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나아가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은 다가와요. 회복은 다가옵니다. 축복은 다가옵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과 그리고 많은 문제를 이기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기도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어려움만 있으면 기도했습니다. 교회마다 뜨겁게 부르짖는 소리가 정말 어, 교회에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교회마다 부르짖는 소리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 소리가 줄어들었습니다. 영적인 능력이 주님 앞에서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문제를 겪을 때마다 자빠지고 넘어져 버립니다. 그걸 극복하고 일어나는 성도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나름대로 알고 교회는 오랫동안 다녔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능력은 점점 더 쇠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늘 옛날을 추억해요. 아, 옛날이야. 옛날에는 기도도 뜨겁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눈물 콧물 다 빠뜨리고 그렇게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들을 그냥 옛날을 추억해요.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옛날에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했는데 라고 추억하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점에서 옛날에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콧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늘 얘기하지만 신앙은 추억이 아니에요. 신앙은 오늘 이 시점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재를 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현재가 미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요. 시편 십팔 편 육 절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기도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기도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생 오만 번의 이상의 기도에 응답받았다고 하는 조지 뮬러 목사님이 육십 년 동안 만 명의 그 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돌보았습니다. 영국의 고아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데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젊었을 때 방탕한 삶을 살았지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이제 가장 가난하고 그, 어, 고통당하는 고아들을 위하여서 헌신하게 되는데 육십 년 동안 많은 고아들을 돌보면서 단 한 번 사람들 앞에서 손을 벌려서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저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기도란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것이 기도다 라고 얘기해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요식행위가 아니에요. 적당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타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것. 옛날 인디안 추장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주 능력 있는 추장인데 그 추장은 기우제만 올리면 비가 내려요. 비결이 보이냐? 비가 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냥 대충 사람들은 한 번 그냥 한 시간 기우제 해버리고 끝나는데 이 추장은 올 때까지 맨날 며칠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발백중이에요. 하기만 하면 비가 오는 거예요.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 그냥 하나님 앞에 적당히 한 시간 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매일 습관처럼 하는 것이 아니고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 기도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의 분량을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셋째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신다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삼 절에 그 근심을 알고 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연약한지, 어디가 아픈지, 무엇이 문제인지, 생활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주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로 삼 절 말씀에는 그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도 아시고 현재도 아시고 우리의 미래도 다 알고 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야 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오니 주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십니다. 남몰래 밤잠을 자지 못하고 흘리는 눈물, 그 눈물까지도 아십니다. 외로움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의 그 외로움도 주님 아십니다. 병상에 누워서 몸은 아프고 외롭고 쓸쓸하고 고통 가운데 정말 마음이 심히 상할 때 주님께서는 그것까지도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살펴보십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연약해서 자꾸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하는 것조차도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시편 백삼 편 십사 절 말씀에 이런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예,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말씀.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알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우리를 절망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요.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로, 데려가려 하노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름답고 광대한 땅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할 것 없고 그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 어려운 시대에 정말 가장 필요한 위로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아침에는 만나를 먹여주시고 바위에서 물이 터쳐서 그들에게 생수를 허락하신 하나님, 필요할 때마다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고기를 실컷 먹이신 하나님, 황폐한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풍요로움을 베풀어 주시고 가나안까지 무사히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험한 광야길에서 주님께서 우리 인도하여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환난의 뜨거운 햇볕도 주님께서 말씀의 구름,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환난의 밤에는 성령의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피폐하고 곤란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반석을 치셔서 생수를 먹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이 땅에 살면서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되지만 어려운 일을 겪게 될 때마다 믿음의 백성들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내 삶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내 삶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삶인지, 정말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여전히 나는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그 믿고 따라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암담하지만 모든 것 위에 우리를 다스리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우리를 절망 가운데서 건져서 구원하여 우리를 축복과 기적의 항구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목자 되셔서 이천이십일 년 정말 풍랑이 있는 이 바다를 우리 가운데 걷게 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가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